천구백오십 년 칠월 오일 경기도 오산 죽미령. 이곳에서 미군과 북한군이 처음으로 격돌한 오산 전투가 벌어졌습니다. 이 전투에 얽힌 흥미로운 TMI 열 가지를 알아볼까요? 첫째, 스미스 특수임무부대 찰스 비 스미스 중령의 이름을 딴 오백사십 명의 정예병력으로 구성되었습니다. 둘째, 죽미령은 예로부터 남북교통의 요충지이자 군사적 요충지였습니다. 셋째, 미군의 오판 북한군의 소련제 티 삼십사 전차를 과소평가했습니다. 넷째, 열악한 준비. 스미스 부대는 대전차 포탄이 부족했습니다. 다섯째, 천구백오십 년 칠월 오일 오전 여덟 시 십육 분 첫 포격이 시작되었습니다. 여섯째, 티 삼십사 전차를 앞세운 북한군의 맹공이 이어졌습니다. 일곱째, 미군은 백팔십일 명의 사상자를 냈고 많은 장비를 손실했습니다. 여덟째, 북한군도 피해를 입어 전차 네 대를 잃었습니다. 아홉째, 스미스 부대의 지연전은 유엔군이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하는 데 기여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산 죽미령 전투는 한미 동맹의 상징이 되었고 유엔군 초전기념관이 건립되었습니다. 오산 전투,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역사입니다.